있습니다. 밑에는 통바지로 되어 있고요. 통바지라서 어떻게 보면 저희 치마 바지 입은 듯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위에는 민소매로 되어 있으면서 라운드로 되어 있고요. 팔 이렇게 암홀 부분은 정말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기존의 플리츠랑은 살짝 틀리게 면사가 살짝 들어가 있는 패턴에다가 이렇게 사각 패턴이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입체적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어떤 나염이 들어가 있는 옷은 아니지만 위아래 세트로 입었을 때 깔끔하면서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기존의 플리츠 원단하고는 틀리게 살짝 면사가 들어가 있으면서 정말 얇게 나온 옷이기 때문에 가볍게 그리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가슴 단면 정말 넉넉하게 나와서 64 정도, 이 정도. 가슴 단면 정말 넉넉하게 나왔고요. 이렇게 면사가 살짝 들어간 플리츠 옷이라서 여기가 많이 막 늘어나거나 기존의 플리츠처럼 늘어나는 옷은 아니지만 워낙 이렇게 넓게 암홀 부분 넓게 나왔기 때문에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바지 기장감 살짝 한번 보여드리면은 바지 기장감은 전체적으로 90 정도 나오는 바지 기장감입니다. 이렇게 통이 넓으면서 바지 기장감 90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치마 바지 입듯이 입을 수 있는 핑크 색상입니다. 지금 밑길이도 바지 길이 정말 넉넉하게 나왔고 전체적으로 가볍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정도 나오고 있고요. 이 기장감이 앞에보다 뒤에가 살짝 더 이렇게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힙선을 다 덮는 기장감이기 때문에 앞에서 봤을 때 50, 뒤에서의 기장감 60 정도 나오고 있고요. 바지는 전체적으로 기장감 90 정도 나오고 있고 허리 사이즈는 정말 넉넉하게 32에서 42 정도까지 나와 있는 옷입니다. 77 반까지 정말 편안하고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위에 티만으로 봤을 때는 88도 가능하시지만 바지 허리 사이즈가 42까지 늘어난다는 거, 최대한 늘어났을 때는 48인데요. 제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정도까지 했을 때는 42 정도 늘어난다는 거 생각해 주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바지 하나만으로도 정말 시원하게 위에는 티는 청바지를 입었을 때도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민소.